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위탁관리일 때 경리 채용은 관리소장 고유 권한입니다. 관리소장이 뽑아 보통 본사에 검증을 받는 과정을 거치지요. 자치관리일 때는 입주자 대표회의가 뽑는 게 맞고요. 그런데 위탁관리인데도 동대표가 직원을 직접 뽑겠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부당한 간섭이지요. 제가 처음으로 당한 이런 황당한 사례를 이 시리즈를 통해 소개할게요. 만약 다시 비슷한 상황이 생기면 저는 절대 당하지 않을 겁니다. 강경하게 맞서서 간섭을 못하게 할 겁니다. 당신은 얼떨결에 당하기만 하여 피해가 막심했어요. 경리가 그만두게 되어 저는 새 경리를 뽑았어요. 구인 공고를 내고 저 나름대로 좋은 경리를 선정했지요. 그런데 감사가 간섭하기 시작했어요. 위탁사에서 경리를 뽑아주는 거 아니에요? 그건 소장이 뽑는 겁니다. 그럼 구인 공고를 했어요? 구인 공고 올렸죠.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올렸어요? 주택관리사 협회 홈페이지에 올려서 이력서를 받고 그중 추려서 면접을 봐서 뽑습니다. 일반적으로 올려도 될 텐데 꼭 거기에다가 올릴 이유가 있나? 다 거기에 올리고 또 그거 보고서 지원합니다. 그거 보는 사람만 소리를 낼 수가 있지 아무나 다 볼 수 있게 하는 게 낫다 이거야. 헐, 이건 당신 생각이죠. 그럼 어떤 방법을 말씀하시는 건데요? 공개 채용을 하라고 신청을 하라 이거예요. 어떻게 하라는 말씀이신지? 주택관리사 협회에 들어가서 보는 것보다는 거기 안 들어가도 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차라리 낫지 않느냐 이거야. 자격조건 같은 거 넣은 거 있어요? 그거 한번 봅시다. 그거 빼려면 시간이 좀 걸리는데요. 연령 제한 이런 것도 있습니까? 없습니다. 나이가 너무 많아도 안 되지. 70된 사람이 온다면 그걸 받겠어요? 저희가 아예 부르지 않죠. 신청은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지원했는데 그 사람을 무조건 제외시키면 나중에 문제가 될 수도 있어. 제한을 주는 것도 좋아. 그래야 왜 날 안 불렀습니까? 그러면 뭐라고 할 거야? 나이 많아서 안 불렀어요. 그럴 거야? 당신이 무슨 권한으로 간섭하죠? 나이가 어떻다고요? 이건 디테일까지 참견하는 건데. 그럼 임금은 기존 임금 기준으로 뽑나요? 그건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아니죠. 뽑을 때는 기존 임금 기준으로 채용공고가 나가는 거죠. 급여는 경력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다 보고 기준을 정하는 거지. 무조건 기존 급여 기준으로 준다? 그건 안 돼요. 그렇잖아요? 당연히 기존 급여 기준으로 경력자들 대상으로 뽑는 거 아닙니까? 근데 경력도 1, 2년 한 사람, 5년에서 10년 한 사람 다 다를 거 아니에요? 10년 한 사람하고 5년 한 사람하고 똑같이 줘요? 그렇게 경력 많은 경리는 거의 없어요. 내가 왜 그러냐면 관리소 경리다 하면 급여가 얼마라고 보편적으로 나와 있어요. 우리 경리급여가 평균은 아니죠? 평균이라는 개념이 정하기 나름인데 경리들 급여가 다 똑같으냐 이거야. 단지마다 다 다르죠.
경리 급여 기준을 흔들고 있어요.
자기 맘대로 정하겠다는 심보예요.
이력서 접수하면 회장님과 면접 다 볼 거 아니에요? 직원 채용은 관리소장이 하는 거예요. 회장님이 뽑는 거 아닙니다. 관리소장이 뽑더라도 우리가 한번 보겠다 이거야. 왜? 소장님이 뽑는 것과 우리가 보는 게 다르다는 거지. 전체에 공개해야 이 사람 저 사람 다 볼 수 있다 이거예요. 공개해서 이력서를 받아서 면접을 보고 적당한 사람을 채용하는 건데요. 나는 위탁사에서 뽑아서 오는 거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하진 않아요. 제 생각은 경리가 그만뒀는데 새로운 사람은 기존과 똑같은 급여를 주면 안 된다 이거지. 내년이라도 조금이라도 올려주고 싶을 때 올려줄 수 있게 낮춰서 줬으면 좋겠다 이거지. 똑같이 주면 자꾸 금액이 올라가니까.
이 동대표는 경리급여를 삭감하고 싶어서 이러고 있어요.
소장님이 뽑아야 한다면 참고로 서류 오면 한번 우리도 보겠다 이거야. 뽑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야. 서류도 보고 괜찮은지 한번 보겠다 이거야. 사람을 뽑을 때는 실력도 중요하지만 우선 사람 됨됨이가 제일 중요합니다. 진실성 여부도 검토해 봐야 하기 때문에 내가 그런 얘기도 했고, 급여도 무조건 기존 주던 대로 준다? 이건 아니고 그 사람 능력이 어떤지도 확인하고. 급여를 먼저 정해놓고 뽑는 거지 사람 보고 급여를 정하지는 않습니다. 여기 오는 사람이 급여가 얼마인지 알면 그 급여의 근무 여부를 판단해서 오는 거예요. 급여를 정하지 않고 채용공고가 나가지 않습니다. 급여 수준은 얘기할 수 있어. 근데 딱 부러지게 얼마다 얘기하면 안 되지. 감사님 말씀대로라면 감사님이 직접 뽑으셔야 해요. 제가 책임자로서 제가 뽑는 건데 급여를 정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저는 못 뽑아요. 전인 급여가 얼마죠? 166만 5천 원입니다. 경비 아저씨들 받는 수준이나 비슷할 거예요. 경리급여가 많은 게 아니에요. 이번에 10만 원 인상한 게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좋은 경리도 못 뽑아요.
당시 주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라서 제가 예산안 의결할 때 10만 원을 겨우 올렸어요.
능력에 따라 우리가 더 줄 수도 있어. 예를 들어 면접에서 200도 줄 수도 있는 거고 150도 줄 수 있는 거야. 그럼 이렇게 해주시죠. 이번 경리까지는 저한테 일임해 주시고 앞으로 직원을 채용하게 되면 말씀하신 대로 경력이나 여러 가지를 판단해서 급여 책정을 해주시는 거로요. 능력에 따라서 줘야지. 능력이 출중한데 조금 주면 누가 여기 오겠어요? 안 오지. 그래서 내가 금액을 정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감사는 계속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요.
나는 생각이 좀 다른데 여기는 무슨 수억의 돈을 만지는 그런 경리가 아니거든요. 과하게 대기업에서 10년, 20년 한 사람을 뽑는 게 아니거든. 다 1년, 2년, 3년 근무한 사람들이 온단 말이죠. 봉급을 높이 책정하는 것은 아니라고 봐요. 높이 책정하자는 얘기가 아니고 지금 주는 수준보다는 낮게 책정하자는 얘기죠.
간섭 조짐은 조짐으로만 끝나지 않았겠죠. 감사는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원칙을 무시하고 자기 나름의 소신이나 원칙을 적용해왔다고 이러고 있어요.
이로 인해 저는 경리를 뽑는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저는 새 경리를 뽑았어요.
이틀 전에 일부 인수인계를 하고 마지막 날 오후에 인수인계를 더 하기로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이날 아침에 들른 대표회장은 이상한 얘기를 했어요. 어제 저녁 대표들이 모여서 얘기했는데 신임 경리는 3개월 수습기간 동안 급여를 70%만 주기로 결정됐대요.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었어요. 이미 뽑아놓은 경리는 어떡하죠? 저는 결정된 대로 따라야 할까요? 저는 회장에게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고 대표들에게 연락해 보겠다고 했어요. 알고 보니 감사가 이를 강하게 주장하여 결정한 것이었어요. 저는 두 대표와 전화상으로 협의하였고 마지막 대표는 관리소를 찾아왔어요. 경리 채용할 때 3개월 수습기간에 70%만 준다고 들었는데 그게 그렇게 뽑지 않거든요. 구인 공고하고 벌써 내정했는데 내정자는 그 조건으로는 안 온다고 할 거예요. 급여 180이 많은 것도 아니에요. 다른데 200만 원 넘는 데도 많아요. 그동안 많이 올랐어요. 근데 전에는 150 받았었잖아. 그랬지만 급여가 싸니까 경리 뽑기가 힘들어요. 제가 우려하는 것은 좋은 사람을 뽑아야지 일이 잘 되고 주민한테도 또 잘하고 일처리가 잘 되거든요. 대표들이 그러던데 소장이 경리 겸직해서 하면 좋겠다고. 경리가 하루 종일 앉아서 할 일이 없다는 얘기지. 그건 나중에 결정해서 그렇게 바꾸셔도 돼요. 현재 사정은 그렇지가 않으니까. 다 좋은데 처음 오는 사람도 몇 년 다녀서 오른 사람과 봉급을 똑같이 주고. 초임 같은 경우나 수습기간을 둬요. 내정된 경리는 6년 이상 경력이에요. 300세대 좀 넘는 데서 뭐가 그렇게 하루 종일 할 일이 있냐 이거야? 꼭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수시로 일이 벌어지는 거고 전화도 받고 사무실 내부 일도 하고 경리가 원래 잡다한 일을 하는 거예요. 인원 줄이는 것은 나중에 천천히 생각하시고요. 원래 100을 받았다면 새로 들어오는 사람도 100을 준다는 거야? 임금 책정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원래 그 기준대로 하는 거예요. 예산 책정으로 1년 급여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것대로 집행하는 겁니다. 급여는 그것대로 해서 뽑는 게 맞아요. 급여를 낮추면 사람 뽑기도 힘들고 좋은 인재가 안 와요. 공장 한번 가봐요. 중소기업에서 남자가 그렇게 힘들게 일해도 2박 받기 힘들어. 이해하셔야 할 게 아파트가 최저임금이 계속 올랐잖아요. 경비급여도 계속 오르고 그에 따라 직원들 급여도 같이 올랐어요. 그래서 경리들도 급여 높은 데를 찾지 낮은 데는 안 오거든요. 강력히 요구하던데 수습 3개월은 뭐 급여를. 아, 그것은 제가 감사님한테 설명드렸어요. 여기 사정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해서 일단 납득하셨거든요. 그래서 다른 대표님들께 보고 드리고 다시 결정하자고 해서 제가 상의 드리는 거예요. 새로운 경리는 왜 와서 안 배워요? 그젠가 1차 인수인계 했어요. 오늘도 올 예정인데 이게 틀어지다 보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 다시 연락해야죠. 대표님들이 결정을 해주셔야지 제가 뭘 하죠. 조건이 바뀌면 분명히 안 오거든요.
얘기만 듣고 금방 배울 거면 뭐 특별한 거는 없는 거잖아. 서류를 전부 확인하면서 잘 모르는 거 있으면 다시 경리한테 전화로 물어보고 배워요. 일 다 확인해요. 세세한 거 다 설명해줘도 다 기억에 안 남거든요. 기록으로 남겨줄 것도 있지만 기록만으로 안 되는 것도 있어요. 그런데 원칙은 소장이 뽑는 겁니다. 저는 원칙대로 한 거고 감사님은 일반 기업에서 하던 거 그거 생각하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아파트는 그렇게 안 합니다. 소장 마음대로 뽑아놓으면 친인척 사람을 뽑아놓고 그 사람들이 뭘 잘못하거나 게을러도 말을 못한다는 거지. 아예 모르는 사람이어야지. 알아서 하세요. 난 여기서 뭐라고 할 수가 없어. 그럼 수습기간 이런 거 필요 없잖아. 그렇죠. 수습기간은 임시 계약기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주부가 와서 자기 집 걱정해 일이 잘 되겠어요?
노인네 대표들은 경리급여를 깎는 게 목적이에요. 직설적으로 깎겠다고 하면 속보이니까 말을 계속 뱅뱅 돌리는 거죠. 일단 급여 문제는 해결했지만 문제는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어요. 대표와 이야기가 끝났을 때 대표회장이 왔어요.
아니, 그 기준이 바뀌면요, 채용 공고를 다시 내야 해요. 정식 회의에서 의결해 주신 게 아니잖아요. 이것이 소장도 좀 경솔했어요. 내가 분명히 하자고 했어요. 기억나죠? 직원 채용은 소장이 하는 건데 언젠가도 내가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하시죠. 급여 기준은 놔두고요. 다시 대표님들이 면접 봐서 뽑으시는 거로요. 내정된 사람 포함해서 그렇게 해주시면 되잖아요. 제가 면접 볼 수 있는 사람을 연락해 봐야죠. 솔직히 얘기해서 내가 소소한 일은 터치 안 하잖아요. 3개월 수습 기간은 내가 얘기한 게 아니라 처음에 감사가 거론했고 이건 번복이 되는 건데 그럼 관리소장 의견을 존중해서 다시 연락해서 대표님들이 뽑으시면 되잖아요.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연락해보고 다시 보고 드릴게요. 내일이라도 올 수 있는 사람을 잡아야죠. 그래요. 감사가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마다할 수 없잖아. 연령도 가능하면 젊은 사람이 낫겠지만 3살, 4살 차이는 관계없으니까. 하여튼 오는 사람 중에서 마음에 드는 사람을 뽑아주시면 되죠.
저는 경리 면접을 동대표에게 양보했는데 이건 크나큰 실수였어요. 강경하게 딱 잘랐어야 했어요. 감사 간섭에 제가 타협하는 게 아니었어요. 대표들이 수습 3개월을 적용한다고 했잖아요. 저는 뽑아놓은 경리에게 전화했죠. 3개월 수습기간 동안 70% 급여를 받고 근무할 수 있는지 물었죠. 당연히 못한다고 했어요. 그리고는 1시간쯤 후에 문자가 왔어요.
처음부터 그런 얘기가 나온다면 불편해서 근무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다른 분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먼저 들어왔던 이력서 중에 3명을 골라서 다시 면접을 잡았어요. 대표회장이 첫 면접을 진행하고 있을 때 감사가 나타났어요.
술 먹고 이거 와야 되는 거야? 술 먹다가 왔어.
술도 더 못 먹고 택시 잡으려고 했는데 택시도 잡혀야지.
감사는 회식 장소에 갔다가 면접 때문에 온 거예요. 저는 두 번째 온 면접자에게 이렇게 양해를 구했어요.
감사님이 모임에 갔다가 술 좀 드셨는데 조금 양해 좀 해주세요. 근무를 8시간 안 하셔도 돼요? 여기는 세대수가 많지 않으니까 일도 많지 않을 것 같아. 근무 시간이 적어도 괜찮겠느냐고요.
정상 근무를 원합니다.
예전에 얼마 받았어요?
165만 원이요.
그럼 우리가 165만 원 드려도 돼요?
예? 호호. 아닙니다. 인상해 준다고 했는데도 제가 그만둔 건데요.
그럼 얼마나 더 드려야 해? 서방님도 벌고 둘 다 버는데 부인이 그렇게 많이 벌어야 하는 건 아니잖아.
호호.
급여는 얼마인지 알고 오셨어요?
예.
얼마 준다고요?
180 준다고 알고 왔습니다.
180을 꼭 드려야 해요?
호호.
나는 박 선생이 여기 와서 한 3개월 근무하는 거 보고 180 줘도 되겠다 하면 180 주고 아니다 그러면 못 줄 수도 있어요. 3개월 동안은 조금 덜 받고 오실 수 있나?
아닌데요.
아니에요? 그럼 안 되는데. 수습기간이라는 건 아시죠? 난 경력을 가졌든 안 가졌든. 밖에서는 안에서 하는 얘기가 다 들렸어요.
안에서 하는 이야기가 심상치 않자 면접 대기자는 갑자기 일어났어요.
전 그냥 가야겠어요.
그냥 가실래요? 왜?
죄송합니다. 여긴 제 인연이 아닌 것 같아요.
세 번째 면접자는 이렇게 그냥 가버렸어요.
내가 한 3개월 봐서 대단하다 잘한다 그러면 할 수도 있는 건데 그것도 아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 같아. 알았어요. 내가 필요하면 박 선생한테 연락드리고 근무하십시오 얘기할 테니까 그렇게 알고 돌아가세요.
호호.
저는 원래 사람 뽑을 때 능력이 되면 다 줄 수도 있는 거예요. 소장이 공고를 180 준다고 냈으니까 180 달라는 게 당연한 거지.
면접이 끝나고 감사는 이렇게 물었어요.
여기 세 사람 경력이 다 똑같아? 경력이야 다를 수 있죠. 다르잖아. 난 공고를 어떻게 내냐면 월 150에서 200만 원까지 해. 직원 급여가 얼마에서 얼마까지 돼? 그거야 천차만별인데. 천차만별이니까 얘기하는 거야. 우리 아파트 규모가 크기만 하면 내 얘기도 달라. 전 경리가 그만뒀지만 만날 앉아서 이거 줄이는 거 매일 해? 하루 8시간을? 그건 아니잖아. 그러니 앞으로 뽑을 때 급여를 정하지 말란 말이야. 네, 알겠습니다. 공고 나갈 때도 그렇고 뭘 하든 간에 회장님한테 승인을 받고 하란 말이야. 우리가 와서 보면 소장 정결이 많아. 그렇더라도 구두로라도 얘기해야 해. 네, 알겠습니다. 소장 정결이니까 내가 다 알아서 하고 회장은 끝이다.
그건 아니다 이거야. 난 그래서 처음 온 사람한테 얘기한 게 당신이 와서 근무하면서 일량을 확인해 달라고 그랬어. 당신이 체크해봐서 내가 여기 하루 종일 있을 이유가 없다면 6시간만 해라, 4시간만 해라, 그렇게 하려고 했던 거야. 그런데 먼저 왔던 애는 똑똑하더라고. 소장이 봐서 하는 일이 그러면 6시간으로 줄여라 그거야. 앉아서 빈둥빈둥 시간 채우고 가는 거면 본인도 부담스럽고 고용하는 아파트도 문제가 있는 거야.
대표들은 면접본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을 결정했어요. 그런데 과연 잘 뽑혔을까요? 저는 새 경리에게 다음날 오후 인수인계를 시켰어요.
이 경리는 현 근무지에서 아무 문제 없이 근무 중이었어요. 갑자기 자기 집 앞에 자리가 나자 점심값과 교통비를 아껴보려고 지원한 것 같아요. 인수인계를 받을 때 표정이 간간히 뭔가 불만스러워 보였어요. 뭔가 이상하다 했더니 그날 밤 전화가 왔어요. 안 다니겠대요. 이 경리는 지금 다니는 곳이 좋겠다고 판단한 거죠. 면접 시 감사의 태도를 보고 근무 환경 낙제점을 준 게 분명합니다. 저는 경리 전화를 받고 나서 바로 회장에게 보고했어요. 다음 날 회장이 관리소에 왔어요.
이거 걱정이네요.
인수인계서에 사인 다 해놓고 못하겠다네요.
이유가 뭐래요?
그냥 안 다니겠다고요. 뭔지 모르지만 자기 마음에 안 드는 것이 있었나 보죠. 솔직히 얘기하나요?
잡음이 들어갔나? 어떻게 몇 시간 만에 번복해?
어떻게 뽑을 건지 결정해 주셔야죠, 회장님. 빨리 뽑아야 하는데.
다른 데 알아봤는데 감사의 권한과 의무는 지적하는 거지 의사결정을 주도하는 게 아니라고.
회장님이 결정해서 저한테 지시하시면 되는 거예요.
난 좋은 게 좋지 않느냐는 식으로 소소한 것은 따지지 않았는데 전화를 해봐야지 뭐.
대표들은 모두 회장이 알아서 뽑으라고 일임했어요. 다시 원래대로 공고를 내고 대표회장이 면접을 보기로 했어요. 저는 즉시 인터넷에 구인 공고를 올렸어요. 우려와 다르게 당일 11개의 이력서가 접수됐어요. 저는 면접 대상자 6명을 선별했어요. 이 중에서 다시 경리를 뽑아야 했죠. 구인 공고를 낸 당일 저는 대표회장에게 보고하고 다음날 6명 면접자 일정을 잡았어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맨 처음 뽑았던 경리가 너무 아까웠어요. 면접은 토요일 오후 3시부터 잡았어요. 면접 통보를 받은 경리들은 두 가지를 물어봤어요. 면접을 왜 토요일 오후에 하죠? 토요일에 근무를 하나요? 왜 면접을 대표회장이 하죠? 저는 면접 순위를 잡을 때 채용하고 싶은 순으로 면접 차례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앞순위 3명이 모두 면접에 불참했어요. 한 명은 미리 못 온다는 연락이 왔고 2명은 오지 않고 아예 전화를 받지 않았어요. 이들은 그 경력에 어디든 취업할 수 있으니 굳이 대표가 면접 보는 이상한 곳에 취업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던 거겠죠.
회장은 연락 없이 안 온 두 명에게 직접 전화하여 왜 오지 않았는지 확인했어요. 면접을 본 후 회장은 저와 협의하여 한 명을 결정했어요.
채용된 경리는 현재 쉬는 중이라 바로 월요일부터 근무하기로 했어요. 저는 월요일 아침 일찍 나와서 경리가 오기를 기다렸죠. 그런데 9시가 다 되어 가는데도 경리는 오지 않더니 갑자기 전화벨이 울렸어요. 다니지 않겠다는 통보였어요. 집이 좀 멀다는 이유를 대면서요. 두 번째의 퇴짜였어요. 저는 헛웃음이 나왔지만 얌전히 알겠습니다 하고 끊었어요.
이 경리도 멀다는 건 핑계고 뭔가 수작적어 근무를 포기한 것이겠죠. 저는 바로 회장에게 보고하고 면접자 중 한 사람을 제시하며 이 사람으로 뽑자고 제안했어요. 회장은 흔쾌히 제안을 받아들였어요. 회장은 직접 직원을 뽑아보고서 직원 뽑는 것이 쉽지 않음을 절실히 느꼈을 거예요. 저는 바로 이순희 경리에게 전화했어요. 다행히 채용을 수락했어요. 그러나 저는 불안했어요. 또 안 온다고 하면 어떡하죠? 왜냐하면 이 경리는 현재 근무 중이었기 때문이에요. 감사의 부당한 간섭이 경리 채용을 망쳐놓은 것이죠. 경리 채용 진통으로 7일간의 경리 공백이 생겼어요. 사실 인수인계도 문제였어요. 전임 경리는 벌써 두 번씩이나 인수인계를 한 상태였어요. 또 인수인계를 부탁할 수밖에 없었어요. 우수 후보자를 다 놓친 후 결국 찌꺼기 중에서 고른 격이 됐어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